이제 정말 베이블레이드 초제트 시리즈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다음 주 사십칠 화가 역대급 빅매치인 슈와 파이의 대결이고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한 회를 다 할애해서 경기를 보여주겠죠? 그렇다면 사십팔 화부터 오십일 화까지 사 회를 남겨둔 상황입니다. 사십팔 화 제목이 우리들의 베이블레이드인데 이번 사십육 화에서 아나운서가 슈와 파이의 배틀을 소개할 때 아주 중요한 말을 했었죠? 이 둘 중 누가 강산에게 도전할 기회를 갖게 될까요? 라고. 그렇다면 슈와 파이의 경기에서 승자가 챔피언 강산과 타이틀 매치를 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잠깐 생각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슈와 파이의 경기 이후 확실히 예상되는 경기는 방금 말했듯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강산과의 타이틀 매치가 있죠. 그리고 주인공 서하진도 끝나기 전에 한 경기는 무조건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슈와 파이의 경기가 펼쳐질 사십칠 화를 제외하고 사 회 남은 횟수에서 이 회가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럼 남은 이 회는 다른 이야기로 채워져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이 이 회는 어떤 이야기로 채워질지가 관건인데 한 가지 머릿속에 맴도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파이가 우리들의 베이블레이드를 파괴하게 가만두지 않겠다며 떠났던 프리의 장면입니다. 말은 그렇게 멋있게 하고 떠났는데 초제트가 끝날 때까지 아무 역할도 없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상하겠죠? 나오긴 꼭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걸리는 것은 프리는 현재 베이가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물론 라반처럼 아무도 모르게 다시 베이를 만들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지만 현재로서는 어떤 언급조차 없죠. 그래서 사실 이전 예상은 프리가 슈와 파이의 경기 전 뉴욕으로 가서 어떤 해법이라도 전수해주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는데 이미 슈와 파이는 경기장에 들어가 마주섰고 슈까지 쏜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 대목에서 슈와 파이의 대결 승패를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프리의 역할이 안 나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너무도 아쉽지만 정서적으로는 용납이 안 되지만 아마 슈마저도 파괴의 신 파이에게 당할 것 같네요. 여기서 다음화 예고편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잠깐 확인해보면 드디어 시작된 슈와 파이의 전투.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첫 번째 배틀은 슈가 일격에 승부를 내려 한다. 이에 파이는 방어적이 되지만 그 표정이 조바심이 아니라? 라고 써있습니다.
자, 설명을 이해해보면 경기가 시작되고 슈가 전략적으로 일격 필살의 공격을 빠른 시간에 날려서 파이의 데드 스팅어 기술을 쓸 시간을 안 주려고 한 것 같은데, 슈의 이런 기습 공격에 파이는 일단 방어를 하지만 표정은 당황하지 않고 여유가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이 설명만 봐도 슈가 세운 전략이 파이에게 통하지 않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단서는 강산이 슈는 절대 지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데 슈가 글쎄 어떻게 될까? 라고 말하거나 파이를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한 존재라고 하죠. 그리고 슈와 파이가 경기장에 마주섰을 때 슈가 파이에게 너의 어둠의 깊이는 어느 정도냐? 라고 묻자 파이가 그러죠. 지금의 너 정도는 쉽게 삼켜버릴 정도라고. 그리고 하나 더 보면 이번 예고편 영상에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경기 중에 슈가 어둠의 기운에 둘러싸이는 듯한 이 장면. 아마도 파이의 어둠에 삼켜지면서 당황하는 듯한 모습이 있죠. 그리고 그 다음 장면에서 서하진이 소리를 지르며 달려가고 호익도 같이 달려나갑니다. 슈가 이겼는데 서하진이 저런 모습으로 소리를 지르며 달려갈 것 같지는 않죠? 그렇다면 다음 사십칠 화 염신대 파괴의 신에서 슈는 파이에게 당하게 된다는 것을 여러가지 암시를 통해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챔피언 타이틀전은 강산과 파이의 결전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럼 다시 프리가 파이와의 일전을 준비하는 강산을 돕는 역할로 나올 수도 있겠죠? 결국 프리가 자신이 한 말을 지키게 되고 또한 현재 베이가 없는 상태인 것도 문제되지 않고 현재 진행되는 스토리에도 크게 무리가 따르지 않고 말이죠. 제목도 우리들의 베이블레이드인데 이 말은 프리가 강산에게 했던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상컨대 사십팔 화에서 바로 강산과 파이의 챔피언 타이틀전이 펼쳐진다기보다는 일단 챔피언 타이틀전이 결정되고 준비하는 과정으로 채워질 것 같은데요. 이때 아마 프리가 등장해서 강산과 파이를 이길 수 있는 해법을 찾아가는 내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해법이라는 것이 결국 우리들의 베이블레이드인 거죠. 자, 이 예상대로라면 사십구 화가 강산과 파이의 챔피언 타이틀전이 되고 제목도 아마 이 빅매치에 걸맞는 화끈한 제목으로 올라오겠죠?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것은 과연 강산은 파이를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파죽지세로 모든 베이를 파괴해버린 파이가 챔피언 강산마저 이겨버릴까요?
과연 어떻게 경기의 승패가 진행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